경기도 오산시에서 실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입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엘크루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중미마을 유튼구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곶동 오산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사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내삼미동 오산대역 호반서밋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사백칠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청호엘리시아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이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세교동 세마역 트루엘 더퍼스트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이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구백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일 단지입니다.
이천십칠 년 준공 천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세교대시 앙포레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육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사천팔백삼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양산동 오산새말 편한세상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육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내삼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외삼미동 서동탄역도 샤파크시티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천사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궐동센트하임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곶동 한솔솔파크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팔백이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우미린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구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지곶동 이편한 세상 오산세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이천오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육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양산동 늘푸르노스카빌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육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고현동 고현아이파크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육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세교동 세마역의 듀파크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팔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자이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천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대월레스피아입니다. 이천 년 준공 팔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주공삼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천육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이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주공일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천칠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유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